높은 수익을 내는 농작물은 농가의 효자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각종 성인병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천마가 무주의 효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조경보 기자입니다.
해발 500m 덕유산 자락. 아낙네들이 옹기종기 앉아 호미질에 여념이 없습니다.
야, 크다요.
40, 50cm가량 흙을 걷어내자 땅속에서 노르스름한 천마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난초과 작물인 천마는 해마다 봄에 어린 천마를 땅속에 묻은 뒤 두 해가 지나면 수확할 수 있습니다. 한여름에도 기온이 25도 이상 오르지 않는 산악지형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고랭지인 무주 천마는 약효가 뛰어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 혈액순환을 원활히 해주는 성분과 항산화 물질이 다량 함유돼 뇌질환과 심혈관 질환 등 성인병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산삼에 버금가는 약초로 알려진 무주 천마가 산골마을의 살림살이를 살찌우고 있습니다.
천마는 간에 작용하는 약인데요. 한의학에서는 간과 뇌는 아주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간의 문제로 인해서 뇌에 여러 가지 기억력이 떨어진다거나, 그 다음에 중풍, 그 다음에 치매, 여러 가지 그 뇌혈관 질환이 왔을 때 바로 간에서 혈액을 정화시켜주고 혈액의 노폐물을 제거시켜줌으로 인해서 뇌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이제 그런 기능을 하는 약이 바로 천마입니다.
천마는 그렇게 우리 몸속에 있는 나쁜 담, 어혈이나 콜레스테롤을 분해하는 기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풍을 비롯해서 고혈압, 당뇨, 관절염 등 비만, 우울증, 암 등 대부분의 그 성인병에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약물입니다.
국립산림과학원은 특용작물인 천마의 노화 억제 성분인 에르고티오닌이 영지버선이와 강낭콩에 비해서 최고 50배 이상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산림과학원은 뇌졸중과 중풍, 고혈압 등 뇌신경계통 질환에 효과가 있는 천마가 노화 방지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나 경제적인 가치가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우리 몸속에서 산소가 꼭 필요하긴 한데 그 산소가 좀 이제 안 좋은 산소, 유해산소, 다시 그래서 이제 활성산소로 바뀌게 되면은 뭐 우리 몸에 뭐 노화라든가 뭐 심혈관계 질환을 유발한다든가 암을 유발한다든가 뭐 당뇨를 유발한다든가 이런 어떤 작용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천마에 들어있는 게스트로딘이라든가 이 성분들은 항산화 작용을 하는 성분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체내에서 그 뇌졸중이라든지 동맥경화, 심장병 같은 어떤 그런 심혈관계 질환에 좋은 효과를 나타내고요. 그리고 또 항암 효과가 있는가 하면요. 그리고 피부 노화라든가 간염이라든가 당뇨병 같은 데도 좋은 효과가 나타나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세포 노화를 억제한다고 알려진 에르고티오닌이 천마에 다량으로 존재하고 있음이 이번에 확인되었습니다.